예, 구력은 어, 한 구 개월 좀 안 됐고요. 음, 어찌됐건 볼링을 시작한 걸로 어, 나의 예, 목표에 도달하는 목적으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음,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볼링을 한 지 한 삼 년 차 되고 있는데 아직도 어, 좀 더 잘하고 싶고 또 아직도 어, 배우고 싶은 게 많기 때문에 예, 지원하게 되었고요. 끝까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더 볼링을 잘 치고 싶고 해서 지원하게 됐고 이 퀘스트를 좀 통과해서 음, 우수 어, 볼링자가 어, 볼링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작년에 목표가 이제 백팔십 에버를 한번 맞춰보자라고 해서 열심히 했었는데 혼자서는 그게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안 되는 부분이라 또 준비를 하려고 했었고, 올해는 목표가 이제 에버 이백을 한번 맞춰보려고 하는데 이런 또 좋은 기회가 돼가지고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게 이천십구 년 프로테스트 통과를 위한 첫걸음이 아닐까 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열심히 해서 프로 한번 돼보겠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좀 배워보고 싶어서 기어- 지원했고요. 그리고 앞으로 남들보다 좀 남들 보기보다 나은 모습으로 좀, 아, 볼링은 이렇구나, 재밌구나, 그런 걸 보여주고 좀 그렇게 배워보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어요.
제가 늦은 나이에 이제 한 사 개월 정도 됐는데 그 빠른 시간 안에 또 기존에 있는 분들을 좀 따라잡으려면은 아무래도 좀 체계적으로 그 배워야 될 것 같아서 지원하게 됐고요. 어쨌든 이번에 처음 시작하는 그 민만큼 좋은 성과를 다 이루어가지고 이게 이 기, 삼 기로 계속 발전할 수 있게 됐었으면 좋겠고, 특히 뭐 저희 그 소속된 이제 이 팀, 음, 팀장으로서 약간 잘 지원해가지고 어, 다 좋은 성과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볼링을 제대로 배워본 적이 한 번도 없어서 맨날 무식하게만 치는 것 같아서 이론이랑 좀 더 정확하게 잘 칠 수 있는 방법을 배우고 싶어서 지원을 했는데 같이 모인 열두 분과 함께 으쌰으쌰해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제가 운동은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그 잘 하지도 못하는데 이번 계기로 이번엔 끝까지 제가 뭔가를 좀 해내고 싶어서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어, 나중에 정말 그 이백은 넘을 수 있는 <laughs> 네, 그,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시작한 지 이제, 이제 십일 개월 정도 접어들었는데 아직 뭐 이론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배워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참에 좀 배워서 처음부터 차근차근 잘해보고 싶어서 이 퀘스트에 참여하게 됐고요. 이용우 프로님 믿고 끝까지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볼링을 시작한 지 일 년 반 정도 됐는데 조금 정체기가 왔을 때 이걸 만나게 돼서 이걸 시작하게 되었고 좋은 기회인 만큼 쉽게 오지 않는 기회인 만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일전에 이용우 프로님한테 약간의 그 볼링을 배우고 있다가 너무 건방지게 치다 보니까 어느 순간 볼링이 흥미가 있고 볼링을 접었다가 이번에 다시 한번 좋은 기회가 있다고 해가지고 이번에 다시 한번 도전해 보기로 했습니다. 처음부터 제가 기본기가 많이 부족해가지고 기본기도 다시 한번 배워서 꼭 좋은 성적을 내는 볼러가 되고 싶어서 지원했습니다.
자, 여기 오청호 나이는 사땡입니다. 인사. 소감 어떻게 어떤 각오? 어, 목소리가 너무 안 돼. 안 됩니다. 각오. 이거 각오 한번 얘기하세요.
탑비씨 소속 박주현이고요. 저희가 모두가 그 잘 준비하셔가지고 나가실 때 다 좋은 성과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래요? 파이팅! 재밌게. 세연, 어, 퍼펙트 가이!
그 열심히 잘해서 마지막에 프로님 돈을 벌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라온비씨 소속 조은입니다. 음, 클럽의, 클럽의, 그룹의 로버드 연습 많이
잘생긴 사람 팀장을 내가 볼 때는 일 팀 잘못 들어갔다.
잘생, 잘생긴
왜요? 프로님, 프로님 아까 팀장님도
형님. 그렇지. 그러니까. 어디서 약을. 어, 체력은 분명히 줄 거예요. 여러분들 치시면 분명히 발이 될 겁니다. 이 정도 연습을 하시면. 그래서 그거에서 스텝을 하면서 이백 회를 할 거예요. 스텝입니다. 개인별 다 파이브, 파이브 스텝을 할 겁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이백 회를 하면서 그냥 맹목적으로 이백 회를 하는 게 아니라 리듬을 만드세요. 본인만의 리듬. 둘, 셋, 넷, 다섯 하세요. 네, 다섯. 네.
자, 아홉, 오십 번 하세요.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하잖아요. 이거 들면 절대 할 수가 없어. <laughs> 남자분들은 이게 아니라 좀 더 무거운 거 드릴 거예요. 일 점 오 킬로그램짜리 드릴 거예요. 오십 회 하는 거예요. 하나, 둘, 틀어지면 다시 원점입니다. 채연, 스물하나, 무릎. 열, 수고하셨습니다.